저희들이 지정연기에서 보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연기력을 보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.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의 발음, 발성, 그리고 목소리 tone and manner 이런 걸 보는 건데, 이제 학생들이 지정연기 하면 뭐 이렇게 연기해야 되나 이러는데, 편안하게 거기에 쓰여져 있는 것을 정확하게 그 언어가 가지고 있는 그 표현력 정도만 이렇게 잘 표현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학생들이 그 짧은 시간 안에 뭔가 다른 학생하고 좀 달라 보이기 위해서 원래 하하하 웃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웃으면 다른 사람은 다 웃겠지. 나는 여기서 해봐야지 이렇게 이상한 걸 만들어서 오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근데 사실 그게 본인한테는 도움이 안 되는데
기본적으로는 화술에 대한 어떤 능력을 이제 보는데 학생들이 자기가 자기식으로 연기를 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래서 대사를 주는 이유는 그 대사 속에 포함되어 있는 주어진 상황, 그 다음에 공간이 어디며 이 인물이 말하고자 하는 행동 목표가 뭔가라고 하는 그 틀 안에서 자유롭게 말하는 것을 사실은 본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
대사를 고쳐서 해요.